저의 책상이 굉장히 굉장히 더러운데요. 약간 기록해보고 싶어서 냅다 안 치우고 바로 찍은 거라 좀 더러운 부분은 조금 이, 이, 이해해 주세요. 네. 이거가 해찬이 편지 쓴 거예요. 전에 갔을 때는 에피원으로 이렇게 뭐 썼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집에 있는 뭐 스티커나 이런 거 해가지고 꾸몄고요. 해찬이 편지는 이렇게 했고, 음, 정우 거, 정우 오라버니 거 편지도 이렇게 행운 행복, 행복하라고 이렇게 붙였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유타 오빠 거. 이게 원래 여기 멘트가 얼떨결이라 써있었거든요. 근데 오빠들은 노력해서 된 사람들이니까 뭔가 얼떨결이란 말이 제가 마음에 안 들어서 이렇게 이거 삼 대 마요 이거 그 주접 떠는 멘트 스티커로 덮었어요. 가렸어요. 여기도 오빠 얼굴 이거 아는 동생이 선물해준 거거든요. 그걸로 꾸미고 네 마음을 낚아채리. 또 체리모토 유타가 또 될 거니까 이렇게 꾸몄습니다. 편지진 이렇게 꾸몄고 이것도 너무 찰떡이지 않나요? 당신은 짱 귀여운 행운 토끼를 만났습니다. 여러분들도 행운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 <laughs> 이미 토끼가 이렇게 대포만에 있어가지고 조그만한 스티커들만 붙여서 꾸몄습니다. 그리고 쟈니 오빠 거 이렇게 이것도 너무 쟈니, 쟈니를 닮은 거예요. 그래서 붙였고 해바라기씨 시카고산 그래서 뒷면도 이렇게 반짝반짝한 보석 하트도 집에 남아있길래 했고, 이건 옛날에 앨범 공부 타면서 자팬분이 해주신 거 받은 거거든요. 붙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포토카드 잘라서 꾸몄어요. 집 내려놔 멋짐 간만에 주먹밥. 그래서 자꾸 이렇게 하시면 세계 최고밖에 못 되세요 해가지고 붙였고요. 다음은 짜잔!
딱 재현이 아닌가요? 에이. 이것도 제프 언니가 선물해준 걸로 꾸몄어요. 너무 귀엽죠? 음, 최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마크군 거는 이렇게 마크군 것도 포카가 아, 그 딱 눈에 들어오게 예쁜 것들은 좀 이렇게 막 잘라서 하기가 조금 그래가지고 중복 포카 있는 걸로 꾸몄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것도 붙이고 나니까 너무 휑한 거예요. 그래서 어떡하지 하다가 이렇게 멘트 썼습니다. 좀 부끄럽긴 한데요. 이렇게 해서 편지는 다 준비를 했고 또 방금 막 한 거거든요. 이거는 도영이, 도영이, 재현이, 그리고 정우, 그리고 쟈니, 엔나 마크, 그리고 태용, 그리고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아 이게 좀 제일 잘 그려졌다 하는 게 유타. 너무 잘 그린 것 같아요. 그린 것들 중에는 이게 제 그림을 잘 못 그려가지고. 그리고 막내 해찬이. 그래서 방금 막 다 그리고 뭔가 기록으로 남겨보면 재밌겠다 싶어서 영상 긴 거거든요. 근데 또 다 모아보면은 나름 애들 사이즈나 뭐 이런 거에 다 나름 그 디테일이 있거든요. 그래서 모아보면 막내 해찬이가 제일 작아요. 우리 아가 곰돌이. 큰 멤버들은 미세하게 조금씩 큽니다. 이렇게 이번 활동 컴포들로 해서 했어요. 다음에 태일이 오빠도 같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일단 그래서 이제 얼른 자야 됩니다. 좋은 컨디션으로 오빠들을 보러 가야 돼서 이만 바이.
안녕하세요. 오빠, 이, 이거 한번 떼봐주세요. 오빠 그려온 거예요. 귀엽죠? <laughs> 오빠 생일 선물. <laughs> 네, 오빠 저 이번에 오사카 여행 두 번 갔다 왔거든요. 근데 뭔가 오사카 명물 나카무타 유타군이 없어서 그런지 뭔가 재, 재미가 없더라고요.
재미없지.
그래서 이번에 오빠 직접 보러 왔어요. <laughs> 생일 축하 미리 해주려고. 태어나줘서 고마워요, 오빠 진짜.
와줘서 고맙다.
네. 오빠 안녕하세요. 오빠 포스트잇 한 번만 떼봐주세요.
이거요?
네. 아니요, 이거 이름만.
아, 이름만요?
<laughs> 오빠 그려온 거예요.
아, 이름만요?
<laughs>
켈리, K E L L Y.
괜찮죠? 네.
그린 거예요?
같이 그린 거예요. 어제 오빠 보려고. <laughs> 네.
너무 잘 그렸다. 예린아.
<laughs> 오빠 진짜 무대 요즘 너무 잘하고 이번에 음악중심 곧, 곧 있으면 마지막이잖아요. 근데 오빠 덕분에 매주 토요일은 무조건 행복한 날이었거든요. 오빠 덕분이었어요. 그래서 너무 많이 줬어요.
좋은 영향을 내가
너무 많이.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오빠 응원할 테니까 마지막까지 행복해요, 저희. 네. <laughs> 네? 어, 꼭 갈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해찬 이거 포스트잇 한번 떼봐주세요. 그려온 거예요, 해찬이.
이게 뭐예요?
해찬이 파워퍼프 걸 그걸로 그려온 거예요. 괜찮죠? <laughs> 이번에 해찬이 챌린지 태용이 형이랑 찍었잖아요.
네.
그거 리믹스 버전으로 한 거 누구 아이디어예요?
그거 일단 태용이 형이 하고 싶다고 했고 그걸 알려준 게 저였어요.
네. 앞으로도 계속 응원하고 콘서트도 다 보러 갈게요. 이번에 저희 엄마 모셔가려고요. 실권하게 되면. 해찬이 제일 팬이어가지고. 네, 엄마가 해찬이 최애예요, 마크랑. <laughs> 열심히 해줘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민, 예민.
네, 오빠 이거 포스트잇 한 번만, 이름 한 번만 떼봐주세요. 이거 오빠 그려온 거예요.
아, 진짜 이거 네, 예민이.
네, 파워퍼프 걸 맞아요, 맞아요. 네, 오빠 이번에 그 인스타랑 이렇게 막 버블 보내주는 거 소통해줘서 너무 고맙고, 저는 오빠가 그게 다 오빠 마음이고 사랑인 거잖아요. 그래서 너무 고맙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도스타랑 도버블 열심히 해주세요. <laughs> 그리고 노래도 많이 계속 불러주고 저 오빠 덕분에 매일 힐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응원할 테니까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저 시즈니 할 테니까 오빠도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엔시티 도영 해줘야 돼요. <laughs> 인간 김동영도 사랑하고 엔시티 도영도 사랑하니까 계속 응원할게요.
좋은 말, 좋은 말 투성이네.
네. 오빠 안녕하세요. 페이지에 이거 이름 한 번만 떼봐주세요. 오빠 그려온 거예요. 귀엽죠? <laughs> 오빠 생각하면서 그렸어요.
잘해, 잘 그려.
그리고 오빠 요즘에 챌린지 이런 거 많이 잘 올려주잖아요. 샤랄라부터 되게 잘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엄마도 오빠 계속 응원 많이 하고 이번에 콘서트 하면 엄마 모시고 같이 가려고요. 응. 엄마가 오빠 보러 가고 싶다 그래가지고 샤랄라 보고서 엄마가 저한테 이거 태용이지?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태용이라고. 그러니까 엄마가 이번에 할 때 같이 모셔가 달라고 해서 오빠 보러 꼭 갈게요.
예민이?
네!
아이고, 귀엽게 그리고 왔네요.
이거 오빠 생각하면서 하나하나 그려왔어요, 제가.
아.
파워퍼프 걸로 그려온 거예요.
아, 너무 귀여운데요?
귀엽죠? 너무 귀엽죠?
졸린 눈을 살렸네요.
아, 조금 포인트였어요. <laughs> 약간 달달한 눈 표현하고 싶었는데 졸린 눈이 돼가지고.
네. 아, 좋아요, 좋아요. 완전 나네.
저희 엄마도 오빠 되게 좋아해요.
아.
그래서 이번에 콘서트 모시고 같이 갈 거거든요.
오, 좋아요.
네, 엄마가 쟈니 오빠 너무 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아, 저한테 빠지면 어떡하지?
아, 엄마가 오빠한테 빠지면 좀 곤란한데 그래도 오빠 매력을 제가 꼭 보여주고 싶어서 같이 모셔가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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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오빠 계속 저 시즈니로 끝까지 계속 응원할 테니까 오빠도 오래오래 <laughs> 엔시티 쟈니 해주세요.
네. 열심히 할게요. 뛸 수 있을 때까지 뜁니다, 저는.
요즘 열정 미쳤잖아요.
아, 미쳤지, 미쳤지.
<laughs> 오빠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와, 오!
제가 멤버별로 다 그려왔어요.
이거 봤어요? 다?
다 봤죠?
나 모르겠다. 이 사람은 모르겠다.
아, <laughs> 이거 그거 할아버지들이랑 flex 한 거 그려온 거예요, 착장. 밴드하고 한 거랑.
아, 와.
저희 엄마 최애가 마크거든요.
아, 진짜요?
그래서 이번에 콘서트 모시고 가려고요.
진짜로, 진짜로, 진짜 열심히 할게요.
네, 진짜로. 응. 진짜 근데 오빠 항상 열심히 해서 더 열심히 안 해도 돼요. <laughs> 뭐, 아니에요.
우리 오늘 처음 봐요, 혹시? 언제 봤었죠?
작년에 봤어요.
작년, 작년이면 언제죠?
응.
아, 그래요?
질주할 때 야외에서 할 때 봤었는데 기억나요?
아, 아, 야외에서 했던 그 팬싸가 기억나는데.
네. 네. 혹시 피에스로 응원 한마디만 부탁해도 될까요? <laughs>
오, 좋은.
네. 저 데자뷰 같아요.
왜요?
작년에도 비슷한 멘트였어요.
와, 근데 찐이에요.
진짜요?
네.
계속 응원할게요. <laughs> 진짜요?
와, 근데 진짜로. 화이팅, 화이팅.
앞으로도 좋은 기운 줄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까 불렀는데 봐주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이거 포스트잇 한 번만 떼봐주세요. 오빠 그려온 거예요.
아, 그래, 아, 그래도 뭔가 오랜만에.
귀엽죠? 괜찮죠? 네. 아, 잘 그리진 못하는데 오빠 생각하면서 그렸어요. <laughs> 이번에 콘서트 엄마 모셔갈 거예요. 네.
어, 어. 어머님 몫까지 열심히.
그럼 제가 엄마 몫까지, 엄마는 응원법 잘 모르셔서 제가 엄마 몫까지 같이 응원할게요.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시즈니 할 테니까 오빠도 계속 NCT 재현해주세요. 응원할게요. 네, 사랑해요 오빠. <laughs> 감사합니다.
최대한 착용할 수 있는 거 다 착용해 볼게요.
나 솔직히 다 기억이 안 나는데 기억나는 것들을 좀 최대한 해볼게요.
재현아 저거 해야 돼. 재현아 하얀색 종이 가방 해줘.
안우진 누구죠?
<laughs> 유타! <laughs> 귀여워.
아씨.
파자마가 조금 작은데요?
근데 지금 몇 개 입는 거지?
<laughs>
재현아.
오늘로 과잠을 한번 정리하고자 주신 거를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많이 입었어요.
추웠구나. 그래서 나랑 결혼할 사람.
저요! <laughs>
와, 근데 이거 어떻게 구했어요? 사왔어요?
잠그지 마.
잠깐만. 너무 노란데?
해찬아! 재현 형사님 같다. 에? 에? 오빠 여기 와주세요. <laughs> 아, 쟈니 너무 멋있다.
재현아. 정우야.
주머니에 사탕 있어, 주머니.
어, 어 나왔어.
재현아, 밴드도, 밴드.
뭐야? 아, 이게
재현아, 눌러봐. 마크야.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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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마크 귀여워요.
멤버들 단체, 단체 사진 찍을게요.
네.
재현아, 저거, 저거, 정재현 저거는 재현이 피.
좋아. 좋아, 좋아.
정우야, 옆구리에다 껴줘. 아니야, 머리만 간다.
<laughs>
네. 어,
재현 오빠.
재현아, 정우야. 정우야. 혹시 큐 앤 에이랑 포토타임을 둘 다 할 수 있는 방법은 정말 없을까요?
아.
재현아, 저거 왜 안 해?
재현 오빠 오늘 너무 예뻐요.
정우야.
여러분들.
아.
네, 여러분들 카메라.
<laughs>
여러분들 우리 마지막은 얼굴 보고 인사할까요?
좋아요.
여러분.
어, 착해.
여러분.
그래도 들어줬어. 아, 저 오늘 그래도 좀 많이 추워요 지금?
괜찮아요.
괜찮아.
아, 나 시시 보니까 갑자기 더워지는데.
그건 이것 때문에. 그래도 오늘 좀 재밌었, 재밌었나요, 여러분?
네.
다행이네요.
야외에서 하니까 또 진짜 다르네요, 느낌이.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첫 주 팩트 체크하면서 진짜 또 일 위도 선물을 해줘서 너무 의미 있는 더욱더 그런 활동이었고, 사실 저희도 준비할 때 막 초심 생각하면서 막 얘기했다고 알고 있죠.
네.
그렇게 준비를 했는데 또 우리 시즈니도 일 위를 두 번이나 선물을, 세 번이구나 선물을 해줘서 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뭐 감, 감기도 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고.
맞아요.
네, 우리도 그렇고 우리 시즈니도 감기 조심하세요.
네.
입병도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마지막으로 우리, 아, 우리 해찬이도 한마디 해주세요.
네. 우선 이렇게 어, 추운 날씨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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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돌아가는 길 안전하게 돌아가시고요. 다음에 또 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와우.
네, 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서울
감사합니다.
와우.
집에 가면서 이렇게 찍은 거 잘 보면서
네.
좋은 일주일 보내요.
기분 좋게 기분 좋게 가요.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잘 가요.